호텔 리무진 버스 타고 호텔로 갑니다. 호텔 리무진 버스.
W 호텔이야?
웨스틴 호텔이에요. 너무 W가 크게 써있지. 우리 부부 결혼 기념일을 맞아 이란 웨스틴 호텔 리조트를 찾았습니다. 여기가 온천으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네요. 입구부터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호텔 자체가 낮은 것 같은데? 더 어두워. 웰컴 쿠키. 아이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웰컴 쿠키. 방이 엄청 넓죠? 프리미엄 garden view 스위트룸이었어요. 바닥이 원목이라 먼지 걱정 살짝 덜해서 좋았고요. 제습기까지 아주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two double bed와 성인 한 명이 누울 수 있을 정도의 큰 소파임에도 공간이 엄청 넓어서 아이들이 엄청 뛰어놀았어요. 어, 넓어. 또, 아, 더블 두 개구나. 지금 아이들은 헤리본 베드를 열정적으로 몸소 체험 중입니다. 짠. 모기향도 있고 유에스비 포트도 두 개나 있네요. 이곳은 특이하게 외출용 쪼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무료라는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음, 예쁘네. 깨끗하게 예쁘네. 짠. 아이들 전용 슬리퍼, 쪼리. 어? 네, 이거 사이즈 없나? 네 병 여기 있고요. 캡슐 커피 이렇게 두 개. 저희 뭘 먹을까요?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면 이제 컵. 여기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이 룸에 있는 모든 음식과 음료는 무료라고 합니다. 어쩐지 술이 없더라고요. 여기 음료수, 여기 보이는 차와 그리고 과자, 이게 모두 무료입니다. 마음껏 즐기세요. 그럼 이제 욕실과 화장실을 구경해 볼까요? 음, 역시 더블 세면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기본 어메니티는 사 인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웨스틴 호텔은 샤워 퍼프와 가글이 추가로 준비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전 이 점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가글은 예전에 제가 가글 하다가 토하는 줄 알았어요. 그냥 별로입니다. 하지 마세요. 온천 호텔답게 타월이 정말 엄청 많습니다. 사 인 가족이 정말 넉넉하게 쉴 수 있어요. 세면대 뒤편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던 샤워기. 그리고 이곳 이란 웨스틴 호텔의 포인트, 온천스러운 욕조예요. 진짜 예쁘죠? 제가 이 욕조를 보고 여기 웨스틴에 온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원 view까지 정말 분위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왼쪽이 욕실, 오른쪽이 옷장입니다. 문이 똑같이 생겼죠? 옷장에는 위에 가운이 하나 더 있고요. 우산, 다리미, 금고가 있어요. 그리고 폭신폭신한 슬리퍼가 있고요. 서랍에는 반지꼬리, 종이백, 비닐백이 있는데요. 모두 무료 가져가셔도 됩니다. 전신 거울도 이렇게 옷장 안에 있습니다. 열려라, 얍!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 정원엔 온천, 룸 안에 개별 온천이 있었어요. 진짜 최고죠. 덕분에 아이들 데리고 힘들게 노천 온천을 찾지 않아도 됐었지요. 정말 분위기 최고였습니다. 욕실 안에 욕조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멋진 정원 속의 온천이라니 정말 최고였습니다. 거기다 비가 왔어요. 분위기 대박이에요. 룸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빠르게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도 쓰레기차
해피아워.
수중 느낌 뭔지 알겠다. 이게 정원 느낌.
이곳 라운지에서 해피아워를 즐길 수 있는데요. 간단한 간식과 음료, 그리고 술, 커피를 마시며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아이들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생각해봐봐. 나중에 커서 애들이 이제 결혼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현이가
이곳이 노천탕입니다. 일본의 온천처럼 이곳도 남탕과 여탕을 하루하루 바꿔가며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사진을 보니 가볼 걸 그랬나 봐요. 살짝 후회가 됩니다. 이란 웨스틴에는 부대 시설도 많았어요. 아이들을 위한 kids room, kids room 참 좋았고요. 작지만 헬스장도 있습니다.
시작해볼까? 어디가 운동되는 거지?
사십 분.
그리고 탁구대, 포켓볼 다이까지 완전 좋았습니다. 덕분에 우리 부부 연애 시절 떠올리며 포켓볼 데이트.
너무 감이 없어요.
我点。
하나씩 갖고 하면 되지.
어, 이현이.
웨스틴 리조트에서 야식으로 주는 죽입니다. 어, 해물죽? 어, 냄새 되게 좋다.
왜 생선 있다.
향기 되게 괜찮은데? 음, 밤에 먹기도, 어, 맛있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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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음.
아, 아니야.
선녀, 선녀.
아침 조식이 일곱 시부터였어요. 보통 여섯 시부터인데 한 시간 차이지만 정말 좋았습니다. 다른 분들이 이곳은 가지수가 많지 않다고 했는데 저는 많아 보였어요. 아무튼 저는 이곳이 양보다는 질로 승부하는 곳 같았습니다. 특히 제과류가 엄청 고퀄리티였고요. 대만 요리도 있었고 저는 한국 사람인터라 가끔 김치가 그리울 때가 있는데 이곳에 그 김치가 있었어요.
이 <laughs> 너무 귀여워.
좋아해
만두도 있고, 어, 콩국.
와.
콩국도 있고, 이거. 루로판, 어, 루로판. 루로판도 있고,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갈비찜 같은 거.
우와, 갈비찜 어때?
어, 어, 맞.
콩으로 가니?
아니, 완전 대만 스타일이다.
완전.
파야?
일단 다 넣고 봐야지.
응.
대만 요리가 이렇게.
엄마 내 밥.
비가 와서 이용하지 못한 수영장입니다. 온천이 목적인 터라 아쉽진 않았지만 아이들 전용 수영장을 보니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을 것 같아요. 이곳은 킥판을 대여해주고요. 개별 튜브는 안 된다고 써 있었습니다.
아쉽지, 이연아.
호텔 리무진 버스 서비스는 꼭 미리 예약을 해야 탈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우리 가족 온천 여행 마무리입니다.
반장.
我们去哪里？
我们我不知道，知道吗？哦，又换你了。했어.
어, 놀러 가는 거야, 우리.
음.
这一站是终点还是另一个起点？ 시작됐어.
어, 가야 되겠다. 으아, 대왕 가방이다. 짐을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
일로 가? 놀이터구나, 놀이터. 어, 재밌었겠다.
바나나 옷도 있어. 빨리 나 세번 나 너무 많이 찍었어 우리. 엄마, 내가 뭐가 제일 예쁜지 봐. 아, 많이 찍었네. 뭐가 잘해?